지금부터 뇌과학이 밝혀낸 가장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신경과학자 Dr. 리사 펠드만 바렛는 인간의 뇌가 감지하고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예측하고 감지한다고 말합니다. 이 이론이 입증하는 것은 단 하나. 여러분이 수년 동안 해온 영어 공부 방식이 모두 가짜라는 사실입니다. 배럿 박사의 통찰? 당신은 감지하고 반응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행동을 예측하고 그 다음 감지합니다. You predict action and then you sense. 언어의 작동 원리. 우리가 대화할 때 뇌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수백만, 수십억 번의 언어 노출 listening to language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뇌는 제가 입 밖으로 꺼낼 모든 단어를 문자 그대로 예측 literally predicting 하고 있습니다. 예측적 처리. 언어는 다 듣고 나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다 듣기 전에 예측합니다. 예측이 맞으면 대화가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예측과 다르면 아주 빠르게 수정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연음 법칙의 거짓. 이 원리 앞에서 다 듣고 판단하는 연음 법칙은 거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뇌가 연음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단어 소리를 미리 예측해서 듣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패턴 학습의 거짓. 패턴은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뇌가 무의식적으로 예측하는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시중에 나와 있는 패턴 영어는 뇌의 자연스러운 예측 능력이 아니라 인위적인 암기를 통해 외부에서 주입하려 합니다. 그래서 패턴 영어는 가짜입니다. 문법 학습의 거짓. 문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끝난 문장들의 공통점을 인위적으로 추출해서 논리적으로 예측하는 행위는 여러분의 의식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뇌는 무의식적이고 자동화된 방식으로 문장의 구조를 예측하며 작동합니다. 논리적 이해에 매몰된 문법 공부 역시 가짜입니다. 리스닝 표현 암기의 거짓. 특정 표현을 암기하는 리스닝 학습도 가짜입니다. 이것은 뇌의 예측 능력과 전혀 상관없는 단지 정보일 뿐입니다. 정보를 많이 아는 것과 뇌가 자동으로 예측 능력을 가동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예측 능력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영어의 완성은 결국 단어의 완성에서 나옵니다. 영어 리스닝, 영어 스피킹, 영어 독해 하물며 문법의 완성까지 모두 단어의 완성에서 출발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단어 완성은 단순한 정의 암기가 아니라 단어 하나가 가진 무수히 많은 맥락과 소리의 총체를 의미합니다. 뇌가 문장을 예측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충분히 발달된 단어 지식뿐입니다. 단어가 완성되어야 뇌가 올바른 예측 행동을 할 수 있고 그제야 영어를 감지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상대의 말을 다 듣고 반응하는 게 아니라 뇌는 먼저 반응 예측하고 듣습니다. 예측이 틀리면 수정하는 방식을 취합니다. 이 예측 능력을 키우는 유일한 방법은 단어 완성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똑똑합니다. 뇌의 자연스러운 예측 시스템을 방해하는 논리적 암기 학습을 멈추세요. 대신 뇌가 충분히 예측할 수 있도록 단어라는 연료를 밀도 있게 채우는 공부를 시작하십시오.